성서에는 기록되지 않은, 그러나 성서보다 오래된 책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에녹서. 오늘은 인류가 잃어버린 성서, 에녹서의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에녹은 구약성서 창세기에 등장하는 신비한 인물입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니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는 죽음을 맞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인간으로 묘사됩니다. 성경 속에서도 단 한 구절로 사라진 인물, 그러나 그 뒤에는 수천 년 동안 숨겨진 거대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에녹서는 오랫동안 사라졌던 잃어버린 성서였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에티오피아의 한 수도원에서 고대 게에즈어로 된 문서가 발견됩니다. 그것이 바로 에녹서. 성서의 일부처럼 쓰여 있었지만 교회는 이 책을 이단적이라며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그 안에는 하늘의 비밀과 천사들의 반역, 그리고 인류에게 금지된 지식을 가르친 자들에 대한 충격적인 이야기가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녹서에 따르면 하늘에서 내려온 이백 명의 천사들이 인간 여인들과 관계를 맺고 그 사이에서 거대한 존재 네피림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들은 인간에게 무기를 만드는 법, 금속을 다루는 법, 화장과 주술, 점성술 등 신의 지식을 가르쳤다고 하죠. 결국 이 금지된 지식은 인류를 타락시키고 신은 세상을 정화하기 위해 대홍수를 내립니다. 이 이야기는 노아의 방주와도 연결됩니다. 에녹은 바로 노아의 증조부였기 때문입니다. 에녹서는 단순한 신화가 아닙니다. 책의 일부에는 천문학과 수학적인 계산이 등장합니다. 하늘의 별이 움직이는 주기, 달의 변화를 기록한 내용, 지구의 축의 기울기까지 암시하는 듯한 구절도 있습니다. 고대인이 어떻게 이런 천체 지식을 알았을까? 혹시 에녹이 본 하늘의 세계가 단순한 비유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에녹은 천사들 사이의 심판자로 불립니다. 그는 하늘의 여행을 통해 인간의 죄와 천사들의 타락을 목격하고 신의 뜻을 받아 적습니다. 그리고 예언합니다. 마지막 때 의로운 자들은 하늘에 오르고 타락한 자들은 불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 구절은 훗날 요한계시록의 근원이 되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즉, 에녹서가 없다면 신약의 종말론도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에녹서는 정식 성서에서 제외되었을까요? 교회 초기 니케아 공의회에서 교부들은 이 책을 신앙에 혼란을 준다며 배제했습니다. 천사들이 인간에게 금지된 지식을 가르쳤다는 내용은 신만이 전지전능하다는 교리와 맞지 않았기 때문이죠. 결국 에녹서는 사라지고 오직 에티오피아 정교회에서만 경전으로 보존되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사해 근처에서 발견된 사해 두루마리 속에서도 에녹서의 일부가 발견됩니다. 이로써 학자들은 확신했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예수시대 이전에 이미 유대인 사회에서 널리 읽히던 경전이었다는 것을. 오늘날 일부 학자들은 에녹서를 잃어버린 고대 과학서이자 천문학의 기록으로도 해석합니다. 천사들이 전한 지식이 실제로는 고대 문명의 과학기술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에녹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은 하늘의 비밀을 알게 되면 그 대가를 치를 것이다. 지금 우리는 인공지능, 유전자 조작, 인공생명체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에녹이 경고한 지식의 타락이 다시 시작된 것은 아닐까요? 잃어버린 성서 에녹서. 그 속에는 인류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진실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잃어버린 고대 문명의 다음 비밀을 함께 찾아가세요.